안녕하십니까, 팔민입니다. 오늘은 주말 아침입니다. 현재 시간 보자. 몇 시고?
중동 명정경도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오 분.
네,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부산에서 에이대에서 운동하는 친구인 경돈이가 놀러왔는데 어제 저녁에 금요일 밤에 왔어요. 어, 치킨도 좀 먹고, 제가 원래 평일에 치킨 안 먹는데 또 왔는데 또 배고프다고 좀 찡찡대가지고 치킨도 먹고 지금 오늘부터 토요일 일요일 같이 보내는 하루를 좀 담아볼 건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배고프다고 자기 혼자 스타벅스 가서 샌드위치 먹고 중재 한 잔 먹고 이렇게 되는데, 하여튼간 오늘 아침에 운동했다가 그리고 오후 여섯 시에 두목 우영 형님이 오늘 결혼을 합니다.
찡찡을 씨.
결혼식장 또 갔다가 이렇게 보내는 브이로그를 좀 담아볼 건데, 일단은 준비는 다 마친 상태고 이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부산이 촌놈이가 일산이 촌놈이가?
일산에 저는 아니었는데. 나는 약간 그래 생각하는데, 이게 서울 경기 사람들 그냥 서울 안에 있으니까 경기 안에 있으니까 다 지방 사람들을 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서도 약간 구석진 곳은 촌 아니겠나?
<laughs>
아니 야 근데 행신역이 저기가 새로 생긴 거 뭔가 엄청 좋아 보이던데?
아니?
새로 생긴 느낌이던데. 또 씨발 눈빛이 또 에이 촌놈 새끼 봐라 에이 이러면서. 지는 씨 대구 사람이면서.
약간은 일산 사람이지, 이 새끼야. 야, 이거 맛있다.
어쩌요?
음.
<laughs> 먹었는데 그 약간 그 매점이나 피엑스에 파는 그런 느낌 아이가?
<laughs> 음, 왜 맛있네 생각보다.
안에 약간 그 불고기 패티 있고
그다음에 맥도날드, 아, 맥도날드 한다. 스타벅스. 스타벅스에 파는 이 이름 뭐야?
에그 에그 무슨 샌드위치던데?
아침에 물 오백 먹었나?
이백오십밖에 없어가지고 어제 먹다 남은 거 그밖에 안 먹었다.
응. 자, 오백 먹어라.
여러분 유산소 잘하고 싶다, 체조 잘하고 싶다, 아침에 물 오백 밀리리터 팔 민 루틴 따라하십시오. 눈 뜨자마자 바로 one shot no break. 아 크레아틴 나중에 먹어도 되나?
왜?
크레아틴 운동 끝나고 먹지 항상.
여러분, 이게 제가 이 크레아틴을 제가 돈 주고 샀거든요.
니 원래 안 먹었나?
원래 안 먹었어.
아 진짜?
어.
뭐였네 이때까지.
그냥 왜?
크레아틴 무조건 먹었어야지. 이 필수적으로 먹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잖아.
그렇긴 한데 뭐 먹나 안 먹나 뭐 똑같잖아.
아니지, 다르지. 다르다.
<laughs> 알겠다.
아무튼 그래서
다르다. 오케이.
어
그런데 이게 크레아틴 제가 어, 이제 챙겨 먹어야겠다 싶었는데 이 물통에다가 이 쉐이크통에다가 막 넣고 막 물로 먹고 어, 흔들어 먹고 그래야 되는데, 요거는 약간 레모나 그건 먹는 느낌이에요.
흔들어 어
그래서 이렇게 뜯어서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이 편해가지고 샀는데, 여기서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네. <laughs>
어 어쩌라고.
건배.
짠 건배.
이거 먹어 먹어봐. 이거 진짜 레모나 맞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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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응응응 응응.
맞지?
자, 그럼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자, 여러분 체육관 도착했는데 승현이는 지금 벌써부터 지금 팬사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데?
부럽다. 열심히 해야겠다.
미안한데 열심히 해도 저렇게 안 된다. 미안한데.
그건 그렇지.
<laughs>
음. 그냥 난 나대로 살, 살아야겠다.
어, 우리는 우리만의 길을 가면 된다.
그래, 맞다.
알겠지? 저런 거 부러워하면 안 돼. 우리는 우리들만의 길을 가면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승현이는 승현이만의 길을 가는 거고 너는 너만의 길을 가.
음. 오케이. 근데 우리 지금 우리 둘이 존나 얘기하는데 여기 화면에 저기 사진 찍고 좀 초라해 보이긴 하네.
니 보고 부럽대. 임마 다리 왜 그러냐 나. 내가 이래 만들어놨다. 승현이가 요즘 저랑 헬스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하체 운동하는 거를 좋아하진 않는데 승현이가 자꾸 하체하러 가자 하체하러 가자 하니까, 왜냐면 저는 그 고통을 알고 이제 승현이는 이 하체하는 고통을 잘 모르니까 자꾸 하러 가자길래 그래 오늘 한번 죽어봐라 하면서 <laughs> 했는데 지금 애가 걸어 다니질 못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얼마나 하길래 한 번 하는데.
일어나는데 일어나는데 십 초 걸려요.
아 지금 아 이래서 지금 이런 거구나.
아 지금 지금 잘하더라 역시.
어기적 어기적.
승현이랑 나랑 이게 운동하는 거 보잖아. 그럼 아저씨들이 막 우리 쳐다봐. 어제 그리고 이카더라. 헬스장에 딱 갔는데 갑자기 헬스장 거기 매니저님 같은 분이 갑자기 저한테 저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예 이러니까 혹시 선수 생활하고 계세요 이러는 거야.
헬스 선수?
어.
어.
그래서 어 아니요 그러면서 했지.
어.
그러니까 아 몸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예 감사합니다. 그랬지.
니 자랑한 거가.
<laughs> 아니 잘 <laughs> 잘 아니 잘.
자랑하려고 빌드업했네. 아, 나 뭐, 뭔 주, 존나 무슨 큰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빌드업이었네. 지자랑하려고. 아씨.
<laughs>
뭐 있는 줄 알았다 이거.
Said I'm taking big shots. Just stop where I'm driven, no pit stops. This hot, I ain't playing like a six spot. Pissed off, thought I told him this a chip shot. I ain't missing cause you know I'm taking big shots.
자, 이제 역도는 끝났고 어, 사십 분짜리 하거든요.
Just stop where I'm driven, no pit stops. This hot, I ain't playing like a six spot. Pissed off, thought I told him this a chip shot.
아주 긴 와드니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ain't missing cause you know I'm taking big shots. They been trying to get me cheap like a thrift shop. But I told them it's my time, check the wristwatch. They been talking way before they even doing something. Whoa. If they wanna play, let's get a tip off. Ain't no silver lining, dawg, this some rose gold. Getting new money, I'm a old soul. Yeah, I get it bouncing like a pogo. Whoa. And I'm too cold like Frozone. And my chick elastic girl. Told them we ain't in the faking, this ain't plastic girl. Bought a new whip and cash, now my tax is thorough. Way I'm shooting like Steph, but my pass is bro. The way I'm playing the field, I'm in a league of my own. And now they all in their feels. I got them all on my phone, but dog, I'm hitting the climb. I got no time on the low. Way I'm shooting it's messy, the way I'm hitting the go.
자, 운동 끝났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엄청 쉣이다 쉣. 건강하게 건강하려고 운동하는 거 맞지 우리 지금? 건강이랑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것 같은데. 아, 오늘 힘들었다. 야, 열심히 하네. 내 친구 맞네. 니 내 친구 될 자격 있다.
나는 오늘 생각보다 할만했어.
니 많이 힘들어하던데 왜 표정 보니까.
아, 그 유튜브 보면서 여자친구가 그 말했는데 그 메이엠 보면서 여자친구가 존나 멋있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그럼 만약에 결혼하면 신혼여행 미국으로 가자 이러면서 게임즈 하는 시즌에 신혼여행 딱 맞춰가지고 메이엠 놀러 가자 이러면서 진짜 한 약간 장난반 진담 반으로.
근데 그때 진짜 오세요. 네.
근데 자기도 그 존나 넓은 거 보면서 아 자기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러면서 진짜 멋진 것 같다 이러면서.
꼭 한 번쯤은 해볼 만해요.
아 진짜.
만약 신혼여행 온다.
예.
제가 픽업 갑니다.
오! 아 이거 공식적으로 약속했습니다.
와,
네, 진짜.
예. 예.
신혼여행 가면 제가 픽업 가겠습니다. 한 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뭐 일... 오케이 나이스.
대박인데?
무조건 간다. 이거 여자친구한테 말하지? 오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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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러면.
깨진 거예요?
내 오토바이 잘 타고 댕기래.
알았다 씨. 나도 예전에 타고 댕겼다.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어, 살아서 가라.
예. 어, 살펴볼게.
도착하면 연락해리. 살아있는 거 확인하게. 자, 이제 결혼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 좀 빡세다. <laughs> 야, 니, 야, 니 개빡세다.
어제, 어제 삼전도 했잖아요.
어. 야, 아니, 뭐, 오늘 막, 뭐, 결혼식장 뭐, 접, 접선한 가볼까?
솔직히.
결혼식장이 영등포거든요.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어, 먼- 먼저 타세요.
와, 형님 그래도 좋은 날 결혼하네. 이 결혼식장에 미리 도착을 했는데 약속 시간보다 좀 많이 일찍 도착했어요. 왜냐면 승현이랑 같이 타고 간다고, 승현이는 이 앞에 선약이 있어서 먼저 도착했는데 한 1시간 정도 혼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도 좋고 이래서 공원에 좀 혼자 앉아 있도록 할게요. 또 혼자만의 시간 또 이렇게 또 가져줘야지. 좋네, 좋아. 제가 결혼하고 나서 첫 번째 참석하는 결혼식장이잖아요. 또 느낌이 또 새롭네. 결혼할 때 생각도 나고 그렇네. 공원에 앉아있으니까 개미가 왜 이리 많노? 아, 또 감성 있게 좀 있어 볼라 했는데 개미, 에, 개미가 왜 이리 많냐. 하여튼간 안 하든가 하면 안 돼요.
예도자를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뭐야? 뭐야? 뭔데?
행복한 미래를 위해 힘차게 입장하고 있는 신랑에게
<laughs> 와, 뭐야, 뭐야. 혹시 신부도 해놓가나? 알지? 기대요. 하게. 내 대회 십사 등 한 거 봤나?
참, 참가자가 열네 명이가.
<laughs>
혹시 열다섯 명 중에 한 명, 한 명 뭐 부상으로 와도 완주 못해가지고 십사 등 한 거 아니야? 백칠십 명, 백칠십 명. 아, 근데 미안한데 십사 등 했으니까 가서 디저트 좀 가져올래.
기다려봐, 가져올게.
빨리 맛있게, 맛있게 가져온다. 내, 영, 내 영상 찍고 있을게.
야, 니 많이 먹는다.
야, 니 세 글자야?
봐요.
어. 지금 소개 한번 해라. 일단 십 초 동안 시작.
팔명호님 피넛버터 안 와서 서운해요.
뭐라고?
나중에 한번 운동하러 오십시오.
자, 피넛버터짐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팔민이랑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민이가 뭘 가져올지 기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는 그 냉동 파파야 그거 먹고 싶었는데 과연. 오, 가져왔네. 잘했네. 야, 근데 혹시 케이크나 이런 건 없더라?
어. 안 팔던데?
안 팔더나?
<laughs> 열상, 열상까지 되나도.
근데 뭐라는 거야?
마무리하고 여기 다시 집 쪽으로 왔거든요. 일단 경돈이한테 말해야 될 거는 제가 여기 가가지고 밥을 안 먹고 온다고 했어요. 끝나는 찰나에 네가 전화가 온 거야.
뭐 시 끝날 때?
어, 사람들한테 캤거든 미리. 아, 저 기다려가가지고 경돈이 가야 된다 하니까 와이프가 아니고 경돈이가? <laughs> 이러는 거야.
<laughs> 누가 그랬는데? 웬, 누가 그랬는데?
아니 그냥 사람들이 그래서 어 경돈이 기다리니까 가야 된다 했겠지.
<laughs>
근데 딱 때마침 네가 전화 와가지고 혹시 짜파게티 먹어도 되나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근데 나도 배가 진짜 고파가지고 빨리 니랑 밥 먹으려 했거든.
와. 어. 어.
근데 네가 짜파게티 먹어도 되나 했는데 하길래 어? 개 좋은데? 아쉬운 척 하면서 아, 알겠다 물어 하면서 했지. <laughs> 그래서 나도 조금 먹고 왔다. 조금 기다려줘서 고맙다.
아, 잘했다. 어. 아니다, 괜찮다.
어. 니 난 내, 난 내가 집에 있는 줄 알고 집에 다 가면 연락 좀 했잖아 니가.
어.
그래서 이 새끼 뭐야?
아.
집에서 먹고 있지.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난, 나, 난 니가 <laughs> 아니 나는 니가 나와 있는지 몰라 몰랐으니까 어 집에 다 가면 연락 좀 하길래 이 새끼 도대체 집에서 뭐 하려고 하지 하면서 혹시 모르니까 내가 연락을 했지.
내가 그렇게 생 양아치로 보세요. 아, 그치, 그치. 아, 내가 그런 식으로 말했으니까. <laughs> 어.
그러니까 나와 있었. 할매?
팔맥에 이제 그거 먹태. 난 맥주집 가면 먹태 존나 좋아하거든. 무색이랑 오뎅바 가면 무조건 먹태. 바로.
아, 니랑 좀 비싼 거 먹네.
누가?
니.
비스, 아이 시댕.
자, 한 가지 또 여러분 말씀을 드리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최근에 대측정을 하나 했지 않습니까? 어반웨이브. 자신 있는 동작들이 좀 나왔어 가지고 운이 좋게도 이렇게 십사 등을 했습니다.
브라보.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본선을 갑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목표, 목표, 목표.
목표는 꼴등만 하는 게 제 목표거든요. 몰라, 그중에 이게 삼십 명 중에 누군가는 꼴등할 거 아니야. 그래서 꼴등만 하는 게 일단 제 첫 번째 목표입니다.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나오는 사람들 멤버가 진짜 쟁쟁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십사 등 했다는 것 자체가 뭐 와, 네가 아까 말한 것처럼 와드 빨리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 성적을 내는 건 절대 쉬운 건 아니니까.
맞지 맞지.
잘했지.
저는 십사 등이고 시영 코치는 이십삼 등이어서 둘 다 같이 갑니다.
대단하다.
원래 시영 코치랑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뭐였었냐면 코치가 애슬릿 이기는 그림을 한번 만들어보자. 만들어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어 그러니까 걔들 나왔으면 네 자리 거의 네다섯 자리가 오버되는 거잖아.
개인전 안 나왔네 사람들이. 그렇긴 한데 또 모르지. 나는 개인적으로 온, 이번에 와드가 클린은 솔직히 네가 엄청 상위권 아니겠지만 다른 와드에서는 네가 그래도 상위권을 어, 좀 유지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네가 뭐 또 판을 엎었을지도 모르지.
<laughs> 니 말 잘한다.
마, 마 친구가 먼저 애가 마.
준비 잘 해볼게요 여러분.
맛있다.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 애슬릿보다 유튜버 and 코치의 포지션이 좀 더 가깝기 때문에 너무 많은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이 마트에 이십사 시간 집 앞에 마트가 있는데 여기에 아주 대단한 게 있네요. 두리안을 팔아요, 두리안을. 근데 이 두리안이 얼마냐면 여러분 <laughs> 칠만 삼. 어우 스멜.
냄새 역겹나?
아니 역겹진 않아. 니가 더 역겨워.
이래 이씨.
<laughs> 칠만 삼천 원. 와.
아, 손바닥 보호대 한 개다. 픽시 좋은 거.
<laughs> 네, 크로스핏 미친놈.
어.
<laughs> 샤인머스켓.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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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 근데 개 비싼데 만 원인데 이거 이거 하나에.
아.
근데 이거 좀 사치지 않나? 남자 둘이 이거.
아, 근데 또 위스키 먹을 때는 그게 격에 맞춰가지고 안주를 먹어야지, 엄마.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먹겠노?
야, 잠시만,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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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라. 야, 저 샤인머스켓 저거, 야, 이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인데 저거.
야, 정산, 정산.
야, 이거 우리 호구, 야, 야, 우리 호구당을, 호구당을 뺐다.
보고 나올 뻔했다. 아.
야, 씨, 이 순간 왔네, 씨. 왜 순간 오?
이게 또 보니까 이때 또 샤인 이름이 샤인 마스켓이다.
<laughs>
마스 마스켓이에요, 마스켓. 진짜로.
마스켓. 자, 여러분 집에 도착했습니다.
잠깐 사이.
저희가 이거를 왜 샀냐면 예전에 저희가 푸켓에 갔을 때, 야, 이 똥냄새야, 이씨. 푸켓에 갔을 때 그때 술을 거의 다 못 먹었어요. 못 먹어가지고 제가 그걸 챙겼거든요. 친구도 왔으니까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발베니 십팔 년산. 자, 좀 분위기 좋게 먹자.
그렇지, 그렇지.
한번 먹을 때 또 분위기 좋게 먹으면 맛있지.
맞지. 이야, 노래까지 쓴다고?
지기지.
뭐, 씨, 오늘 뭐 기념일이가. 어, 뭔데? 만난 지 며칠 됐는데, 우리.
안주는 그래서 요걸 샀어요. 자, 이거 대표님.
아, 대표님이 해주신 거다.
<laughs> 아니, 대표님 그때 샀는데 그냥 이거 못 먹어서 그냥 어, 그거 제가 가지고 갈게요 이렇게 된 거거든.
어. 그 대표님 알겠다고 하더나.
어.
대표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다.
왜 조금밖에 안 따르노?
원래 뭔지 모르나. 그래서 원래 이게 바 같은 데 가면 이런다 이가. 그 한 잔에 온스에 맞춰서 준다 이가.
응.
어, 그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희석시키면서 먹는 거든.
아이씨, 뭐 가보지.
아, 맞다니까. 하나 하자. 자, 우리 아까 했지만 우리 올해 안 다치고 하는 시합 위하여.
아야야.
건배.
음.
이거를 돈 주고 사 먹는 거야, 이거.
아.
아, 와, 여러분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이 무슨, 이 무슨 맛으로 표현할래?
먹어보진 않았지만 휘발유?
음, 이제 좀 달, 달달하다. 아. <laughs> 술 다 먹고 저는 한 잔밖에 안 먹었습니다. 한 잔밖에 안 먹고, 자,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이제 편집을 또 해야 되거든요. 이제 편집을 또 하면서 하루를 또 마무리해 볼 건데, 이제 내일 되면 경돈이는 돌아갑니다. 또 내일 일정은 어떻게 되냐면 그것도 해야 돼요. 또 아침에 일어나서 또 얘랑 수영도 가기로 해가지고 수영도 가고 좀 밥도 먹고 이렇게 하루를 또 보내볼 것 같은데, 제가 예전부터 경돈이한테 계속 오라고 오라고 했었거든요. 왜냐면 솔직히 멀잖아요. 멀어가지고 말만 이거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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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드디어 왔는데 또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 얘랑 하루 보내봤는데 아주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보자, 이제 시간이 너무 늦은 관계로 니 이제 자라.
아, 좀 작게 이제 좀 작은데 이제.
<laughs> 음, 니 자고 난 일조 좀 더 할게.
몇 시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혹시 이, 이 샤라웃 이런 거 좀 해줄 수 있나? 그러니까 누구 좀 언급 같은 거 한번 해줄 수 있나?
어, 어, 어.
아, 그 우리 체육관에 소방관 하는 사람 있는데 직책이 반장이거든.
어.
신반장 이렇게 부르거든.
어.
<laughs> 그 사람 별명이. 그래갖고 내랑 문석이도 항상 그 사람 보면 신반장 이렇게 부르거든. 근데 한번 더 너무 <laughs> 어, 존나 좋아하거든.
신반장 그래. <laughs> 신반장님 보고 계시죠?
어, 그 사람 존나 웃기거든. <laughs> 어, 어, 고맙다 친구야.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가볼게요. 음.
바이바이.